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과 단절을 느끼실 정도로, 내가 목마르다 그 고통을 느낄 정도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피 흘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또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 저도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믿음을 고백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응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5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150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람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죄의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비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죄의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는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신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주님을 나를 영화롭게 하시기까지 십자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 위로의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를 사랑하여서 하나님 정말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뤄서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만들어 가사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증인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회복, 기도 회복, 전도 회복을 통하여서 세 가지 띠를 만들어가고 금토 시대를 내려가서 정말 우리 교회가 주가 부지를 통해서 100년, 1000년 영원 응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하여 주옵소서. 진노 가운데 있고 진멸 가운데 있고 저주 재앙 가운데 있던 나를 사랑하사 이런 나를 용서하시고 이런 나를 구원하시고 이런 나를 위로하시고 나의 저주와 나의 고통을 다 담당하신 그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번 고난주간 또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특별 새벽기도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그 십자가가 나에게 최후 승리를 줍니다. 그 십자가가 빛난 면류관을 얻게 합니다. 이 사명 감당하는데 성령께서 나의 연약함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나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선을 이루는 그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다하여 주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가 그리스도한 그 믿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그 믿음, 십자가 복음이 모든 문제 해결하는 사실을 가지고 나아가서 생명운동, 전도운동, 제자운동 속에 있게 하여 주소서. 그래 말씀 성취가 회복이 되어지게 하시고 기도응답이 회복이 되게 하시고 전도와 선교 사명 감당하는 우리에게 가려져서 세 가지 뜰을 온전히 만들어가게 하여 주소서. 아이들이 모여서 금토시다 대안학교를 통해서 영적 서밋 응답을 받아 누리게 하시고 기도의 등불이 않는 치유의 뜰을 지켜서 회복하사 우리 수술 가운데 있는 또 회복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위로하심을 맛봐하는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와 있는 다민족들이 살아나서 자문 자기 민족을 두고 자기 나라를 두고 기도하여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그 이 아름다운 뜰에 날마다 제자들이 모여들어서 하나님이 성전이 차고 넘치고 또 추가 부지를 통해서 백년 천년 영원한 응답을 영원한 기억과 작품과 유산을 우리 후대 후대까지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온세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부활주일이 3일 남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한 영혼 살리기 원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니 한 영혼이 살아나고 가정 가문이 살아나고 지역과 민족과 나라가 살아나는 부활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명 초청 주일이 되어져서 정말 우리 교회 새로운 시작이 되어지고 이 아름다운 성전에 우리 가족들이 모여들고 불신자들이 모여져서 함께 예배하는 영적인 공동체를 이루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선교사님들이 오십니다. 정말 금, 토, 일, 월, 화 이 일정 동안에 정말 우리 교회에 있으면서 그리스도의 각인 뿌리 체질, 정말 유럽에 오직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워나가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을 세우신 우리 목사님에게 영력, 체력, 지력, 경제의 일문을 만배나 더하시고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부활의 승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한 영혼 살리기 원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고통 가운데 있고 우리 가족들이 이 죄 저주 재앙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이 복음이 증거되고 선포되어져서 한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한 영혼의 저주 재앙이 끝나게 하시고 주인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는 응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소서. 그래서 한 가정이 살아나고 한 지역이 살아나고 우리 민족과 시대와 세계 살아나는 2, 3 초천종이 살아나는 부활의 승리를 체험하는 이번 부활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그래 사랑하는 가족들 또 사랑하는 지인들 영세전부터 구원 주기로 작정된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한 자들이 모여져서 예수의 부활을 축하하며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믿음을 고백하면서 사라졌던 우리의 신앙 첫사랑이 부활되게 하시고 세계복음화하는 사명이 감당케 하시고 우리 교회가 새로운 시작이 되어져서 정말 날마다 모이기 힘쓰는 교회, 기도하기 힘쓰는 교회, 전도하기 힘쓰는 교회, 예배와 찬송이 끊이지 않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부활주일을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 선교사님들이 오십니다. 정말 이 유럽의 복음이 사라져버려서 나 육신 성공 중심으로 교회가 무너져버리고 후대가 무너져버렸습니다. 흑암 가득한 그곳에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체코의 망대, 불가리의 망대를 세우는 우리 선교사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소서. 모든 종교와 사상의 우상이 무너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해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을 체험하는 이번 우리 합숙이 되고 또 선교사 대회가 되고 우리 교회에 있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소서. 이 모든 선수 목사님에게 영력, 재력, 지력, 경험을 만배나다 하시고 독수리 날개진 같은 샘을 하여 주소서. 우리 마음 목사님 마음속에 오직 복음만 전하는 게, 후대 언약을 전달하는 게, 현장에 답을 주는 게 그 중심으로 하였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중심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 가는 걸음마다 천군천사 미라 수파상하에서 목회자 제자, 중직자 제자, 렘넌트 제자, 사람인 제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백년 천년 영원한 응답 함께 받아 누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까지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구슬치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집중해서 새벽 기도를 하게 되고, 또 오늘은 특별히 금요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이죠. 그래서 오늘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 <clears throat> 첫 번째에 내가 목마르다. 이전에 처음에는 아버지여 저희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용서의 말씀, 용서의 십자가 말씀을 주시고, 두 번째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의 십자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위로의 십자가. 그러면서 네 번째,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저주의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 그리고 오늘 어제 했던 내가 목마르다, 고통의 십자가. 이제 오늘 이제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 상업적인 용어라고 할 수 있는데 대가를 지불했다. 결국은 예수님의 죽음이 대속의 죽음이니까 이런 의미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마귀에게 잡혀서 평생 종노릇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셨고 그 보혈과 생명으로 모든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죠. 마귀의 종이 아니죠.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셨어요. 영원한 저주의 신분이 자유인이 된 것이죠. 종이 아니라 자녀가 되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보면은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이 범죄하고 났을 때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이 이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이 또 뱀의 후손이 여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줬죠. 사단이 하는 것은 이제 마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일이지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사단의 머리를 깨버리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뱀이 사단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은 그를 통해서 역사하는 이런 흑암 권세인데, 뱀을 잡을 때 보면은 꼬리를 잘라갖고는 절대 죽지 않아요. 머리를 깨지 않은 한. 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버린 것이죠. 더 이상 이게 잡혀 있을 수가 없고, 골로새서 2장 15절에서 말한 것처럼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았다. 완전히 사단이 예수를 십자가에 달았을 때 승리했다라고 외쳤는데 승리한 게 아니라 그들이 완전히 무력화돼 버리고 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돼버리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의 고난이 또 그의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한가를 알 수가 있죠. 이미 우리가 보았던 로마서 6장에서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죽었고 이렇게 표현했죠. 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이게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의에 대해서는 산자로 여기라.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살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모든 문제를 끝내는 사건이고, 또한 이제 저주의 신분, 사단에게 잡혀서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에서 우리는 동시에 완전히 해방되어지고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이제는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주님의 죽음은 저주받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으로 살리는 역설적인 그런 죽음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은 광야에 들렸던 놋뱀처럼 높이 들렸을 나무에 들린 모든 사람이 보는 그런 골고다 언덕 위에서 죽으셨어요. 민수기에 나와 있는 놋뱀 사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할 때에 불뱀이 나타나서 그들을 물었어요.
그런데 그 해결책은 아주 간단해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아놓고 누구든지 쳐다보면 산다고 그랬어요. 너무 쉬운 방법. 우리 구원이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신 사건을 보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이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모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죄의 상징이자 율법의 저주의 몸으로 우리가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또 이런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또 생명의 주님과 함께 사는 여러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참 중요한데 주님과 더불어서 또 그리스도의 승리에 또 그리스도의 순종에 함께 동참하는, 오늘은 특별히 다 이루었다. 순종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 위로의 십자가, 그러면서 동시에 구원의 십자가, 용서의 십자가, 오늘 여섯 번째 순종의 십자가, 이 말씀 붙잡고 사는 여러분 되어지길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의 백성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주의 십자가, 또 고통의 십자가, 위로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 용서의 십자가로 오늘은 특별히 다 이루었다 말씀하심으로 순종의 십자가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죄와 저주 가운데 사단에게 평생 종노릇 하며 살 수밖에 없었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받고 자유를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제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신 주님, 오늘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